라라 살사 춤을 추실 때. 안녕하세요. SK댄스 아카데미 홍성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살사 춤을 추실 때 꼭 필수로 알아가야 할 10가지 기본 스텝을 제가 자세히 알려드리고 배우면서 실습하는 시간까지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하지 않은 분들이 80%나 되더라고요. 구독도 눌러주시면 저희가 영상 만들어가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저를 보시고 제 뒷모습 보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1번은 basic이에요. 7, 8, 1, 2, 3, 5, 6, 7, 1, 2, 3, 5, 6, 7. 자, 2번은 side step입니다. 다리 모아주면서 1, 2, 3, 5, 6, 7, 1, 2, 3, 5, 6, 7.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다리 모아주시고 한 발 나갔다가 체중 이동 다시 돌아오시고 반대 모아주고 나갔다가 돌아오는 거예요. 다시 basic 하시고 basic 두 번, side step 두 번 가겠습니다. 1번은 basic 7, 8, 1, 2, 3, 5, 6, 7, 1, 2, 3, 5, 6. 자, 2번 side step 다리 모아주면서 1, 2, 3, 5, 6, 7, 1, 2, 3, 5, 6, 7 이렇게 체중이동 훈련을 해 주시고, 다음 3번은 cross side 혹은 다이아몬드 스텝이라고 명명하겠습니다. 자, 크로스 오른발, 왼발 앞으로 크로스 지나가시고 왼발 사이드로 사이드 나갔어요. 이때 오른 다리를 그대로 뒤로 당겨주세요. 반대쪽 마찬가지 크로스 지나가시고 사이드 나갔다가 뒤로 이렇게 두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7, 크로스 옆에 뒤, 크로스 옆에 카운트 1, 2, 3, 5, 6, 7 하셨어요. 자, 4번은 step tap 가겠습니다. Step tap 제자리에서 1 뻗어주고 2 뻗어주고 3 뻗어주고 4 뻗어주고 해서 이렇게 8박자 8스텝 가겠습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4개 스텝 정리했습니다. 1번 basic step, 2번 사이드, 3번 cross side, 4번 step tap. 이렇게 같이 한번 카운트 정리해 보실게요. 준비. 1번 basic 7, 8, 1, 2, 3, 5, 6, 7, 1, 2. 2번 사이드 다리 모으고 1, 3, 5, 6, 7, 1, 2. 자, 3번 크로스 사이드 7, 1, 2, 3, 5, 6, 7, 1, 2, 3. 자, 4번 다리 모으면서 1, 2, 3, 4, 5, 6. 한 번 더. 1, 2, 3, 4, 5, 6. Basic. 1, 2, 3, 5, 6. 자, 7 해주시는데 4번 하실 때 상체 립하고 어깨 살짝만 밀어주겠습니다. 어느 쪽으로? 탭이 나가는 발로. 여러분 오른발 하세요. 저는 왼발 가겠습니다. 1, 2 하면서 몸통 살짝 밀면서 어깨 밀어주시고 3, 4 준비 틀고 준비 틀고 준비 틀어주고 준비 틀어줘. 이렇게 한 번만 더 4번만 7, 1, 2, 3, 4, 5, 6, 7, 8. 나중에 여기서 발전하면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인데 오늘은 가볍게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4개 스텝만 음악에 같이 실습해 보겠습니다. 자, 카운트 1, 2, 3, 5, 6, 7. 1, 2, 3, basic 7. 자, 호흡하고 2번 사이드 갔다 오고, 자, 3번 크로스 사이드 크로스 옆에 뒤. 자, 4번 스텝 tap basic. 자, 1번이에요, 요게. 자, 2번 사이드. 3번 크로스. 좋아요. 4번 스텝 tap. 1, 2, 1, 2. 한 번 더. 1, 2, basic 7, 8, 1, 2, 3. 자, 2번 사이드 스텝. 3번 크로스.
자, 4번 스텝 스텝 1, 2. 자, rib 틀어주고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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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Basic. 오케이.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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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어요. 요 영상은 이제 살사 입문하시고 3개월에서 6개월 이내인 분들, 파트너만 해보고 basic 안 하신 분들이 같이 따라 해주시면 됩니다. 이미 이전에 저희 영상 많이 보셔서 요 정도 습득하신 분들은 그냥 skip하셔도 돼요. 좋아요랑 댓글만 남겨주십시오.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5번 갈게요. 5번. 5번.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오른쪽 한 걸음 나가면서 열어줄게요. Open step. 1, 2, 3, 5, 6, 7. 1, 2, 3, 5, 6, 7. 아주 간단합니다. 한 발 나가서 모아주고, 한 발 나가서 모아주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요거 5번 open step 할게요. 그 다음에 open slow 똑같은 스텝을 해줄 건데 첫 번에 앞에다가 slow 넣어주겠습니다. 7, 8, 1, 2, 3, 4, 5, 6, 7, 8, 1 and 3, 4, 5, 7, 8 할 건데 요 동작 하실 때 rib을 밀어주면서 무게중심 보내고 모으고 밀어주고 가져오고 카운트 1 and 3, 4, 5, 7, 8, 2 and 3, 4, 5, 7, 8. 번 open slow. 그 다음에 7번입니다. 7번 down up 1, 2, 2의 bending 오른발 중심이요. 중심에서 살짝 상체랑 같이 들어주면서 3 했어요. 그 다음 다시 돌아갑니다. 5, 6 해주시고 7에 살짝 무릎 bending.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나가서 살짝 눌렀다가 들어주고 다시 제자리 돌아와서 모으고 down 카운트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 그러면은 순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5번 open step basic 카운트로 7, 8, 1, 2, 3, 5, 6, 7, 1, 2, 3. 자, 6번 slow 1 and 3, 4, 5, 7, 8, 2 and 3, 4, 5. 자, 7번 down 1, 2, up 가고 앉아주고 1, 2, up 가고 앉아주고 1, 2, up 5, 6, basic. 1, 2, 3, 5, 6, 7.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에서만 1 눌러주시고 이때 무게중심 준 다음에 같이 다리만 들면 안 되고요. 이때 상체를 피면서 올려주시고 갔다가 그대로 drop. 1, 2, 5, 6, 7, 1, 2. 이렇게 다시 음악에 한 번 더 같이 실습해 보겠습니다. 자, 같이 따라해 주시면 돼요. 5, 6, basic. 5, 6, 7. 자, 5번, 6번, 7번이에요. 준비, go! Open. 1, 2, 3. 1, 2, 3. 1, 2, 3. 자, open slow. 1, 3. 자, 끌어주세요. 쿵, 파, 파. 자, down up. Bending. 2, 3. 2, 3. 8, 2, 3. 8, 2, 3. 8. Basic. 1, 2, 3. 1, 2, 3. 계속 보면서 하세요. 1, 2, 3. 자, 5번. 오픈. 1, 2, 3. 1, 2, 3. Open slow. 자, 밀어주면서. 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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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낑. 자, down up. 1, 2. 자, 여러분 이쪽으로. 5, 6, 7. 한 번씩만, 두 번씩만 더 정리하겠습니다. 5, 6, 7, ready? Go! 자, open slow. 자, down up. 2, 3. 1, 2, 3.
5, 6, 7. Good! 잠깐 호흡 정리하겠습니다. 물 조금 드시고요. 영상 보시면서 1번부터 제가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준비. 1번 basic 7, 8, 1, 2, 3. 자, 2번 사이드 1, 2, 3. 자, 3번 cross side 1, 2, 3. 자, 4번 step tap 1, 2, 3, 4, 5, 5번 open step 1, 2, 3, 5, 6번 open slow 1 and 3, 4, 5. 자, 그 7번 down 1, 2, 3, 5, 6, 7. 여기까지 정리되셨습니다. 앞에 스타일링 동작까지 한번 봐주세요. 7 basic 1번 basic 한 번 더 7, 1, 2. 자, 2번 사이드 그대로 basic frame. 자, 3번 cross 1, 2, 3. 자, 4번 step tap 1, 2, 3, 4, 5, 6. 5번 open step 1, 2, 3, 5, 6번 open slow rim 밀어주고 밀어주고 7번 눌러주고 한 번 더 drop 1, 2, 3, 5, 6. 오케이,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세 개만 더 정리하겠습니다. 8번, 9번, 10번이에요. 자, 8번. 자, 우리 수직 큐 하셔야죠. 수직 큐 가겠습니다. 살짝 왼쪽 대각선 가면서 1, 2, 3, 5, 6, 7, 1, 2, 3. 자, 8번 수직 큐. 자, 그 다음에 9번 drop 하겠습니다. 뒤로 tap 뻗어주고 이 다리 가져오면서 왼발 bending. 그 다음에 3, 5, 6. 자, 7에. 자, 7 잡아주세요. 앞으로 더 진행하는 게 아니라 무게중심 잡아주시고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5, 6 잡고 open, down, 3, 5, 6, 7. 9번. 자, 10번 마지막 step tap, bounce step tap 하겠습니다. 1, down, 2, down, 3, down, 7. 카운터 정리하면은 1, 2, 3, 4, 5, 6, 7까지 할게요. 다시 한 번 더 시작. 1, 2, 3, 4, 5, 6, 7. Basic. 1, 2, 3. 자, basic 한 번 더. 7. 자, 8번 수직 큐. Go. 왼쪽 보고 수직 큐, 수직 큐, 수직 큐. 자, 9번 mambo drop. 1, 2, 3, 5. 한 번 더. 1, 2, 3. 자, 10번 step tap bounce. 1, 2, 3, 4, 5, 6. Hold.
1, 2, 3, 4, 5, hold. Basic. 1, 2, 3, 5, 6, 7. 네, 한 번 더 카운트 가볼게요. 7, basic. 1, 2, 3. Basic 한 번 더. 7, 1, 2, 3. 자, 수직 큐 여기로 1, 2, 3, 5, 6, 7, 1, 2, 3, 5, 6, drop. 1, 2, 3, 7, 1, 2, 3. 자, step tap bounce. 준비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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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준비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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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Basic. 1, 2, 3, 5, 6, 7. 여기까지. 자, 음악 한 곡만 더 가보겠습니다. 자, 준비 되셨습니까? Basic. 5, 6, 7, 1, 2. Basic. 준비 go! 수직 큐. 2, 3, 6, 7. 자, drop 중심 잡고 2, 3. 한 번 더. 자, 마지막 down, bounce, step, tap. Hold. Step, tap. Basic. 7. 준비 go! 수직 큐. 왼쪽 2, 3. 자, mambo drop 7 잡고 2, 3. Open down. 자, step, tap, bounce. 1, 2, hold. 1, 2, hold. Basic. Basic. 자, 8번 수직 큐 go! 8, 1, 2, 5, 6. Mambo drop 7 잡고 1, 2, 3, 5. 자, step tap down, hold, down, basic. 오케이, 여기까지. 10가지 같이 한번 배워보고 실습까지 해보셨습니다. 이 영상을 오늘 한 번에서 그치지 마시고요. 처음에 이렇게 basic 트레이닝 하면서 내가 체중 이동하는 훈련이 되어 있어야지 파트너 하실 때 남자분들 여유 있게 리드 가져가실 수 있고 lady분들 여유 있게 Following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파트너 하는 것만큼 1시간을 했다 그러면은 basic에도 1시간을 똑같이 투자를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 강습에서는 입문자 beginner class부터 이제 중급 과정까지 계속 basic 턴을 함께 다루고 그 다음에 파트너, basic 파트너, 턴, 파트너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요거 꼭 기억해 주시고 아직 basic에 대한 훈련이 충분히 되지 않은 분들은 저희 영상이라도 참고하시면서 집에서 이렇게 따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Basic 훈련하는데 꼭 시간 할애를 해주시면은 나의 춤이 훨씬 더 완성도가 높아질 거고 자신감이 붙고 훨씬 더 재미가 느껴지실 거예요. 자, 그러면은 한 번 더 순서 정리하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천천히. 자, 1번 basic 7, 8, 1, 2, 3, 5, 6, 7, 1, 2, 3. 자, 2번 사이드 1, 2, 3, 5, 6, 7, 1, 2, 3. 자, 3번 cross side cross 옆에 뒤, cross 옆에 뒤, 1, 2, 3. 자, 4번 step tap 1, 2, 3, 4, 5, 6. 한 번 더 1, 2, 3, 4, 5, 6. Basic 1, 2, 3, 5, 6, 7, 1, 2, 3. 5번 open step 7, 1, 2, 3, 5, 6, 7, 1, 2, 3. 6번 open slow 1 and 3, 4, 5 and 7, 8, 2 and 3, 4, 5. 7번 down 1, 2, up 5, 6, drop 1, 2, up 5. 8번 수지 Q 1, 2, 3, 5, 6, 7, 1, 2, 3. 자, 9번 drop 뻗고 1, 2, 3. 한 번 더 1, 2, 3. 자, 10번 step tap bounce 1, 2, 3, 4, 5, 6. Hold 1, 2, 3, 4, 5, 6. Basic 1, 2, 3, 5, 6, 7, 1, 2, 3, 5, 6, 7. 자, 한 번 더 마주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같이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1번 basic 7, 8, 1, 2, 3, 5, 6, 7, 1, 2, 3. 자, 2번 side step 1, 2, 3, 5, 6, 7, 1, 2, 3. 자, 3번 cross side cross 옆에 뒤, cross 옆에 뒤, 1, 2, 3. 자, 4번 step tap 1, 2, 3, 4. 상체 밀어주고 한 번 더 1, 2, 3, 4, 5, 6. Basic 1, 2, 3, 5, 6, 7, 1, 2. 5번 open step 7, 1, 2, 3, 5, 6, 7, 1, 2, 3. 6번 slow 1 and 3, 4이 밀어주고 한 번 더 1 and 3, 4. 자, 7번 down 1, 2, 3, 5, 6, 7 1, 2, 3 5, 8번 수직 큐 1, 2, 3 5, 6, 7 1, 2, 3. 자, 9번 mambo drop 1, 2, 3 5, 6, 7 1, 2, 3. 마지막 bounce 1, 2, 3, 4, 5, 6. Hold 8 1, 2, 3, 4, 5. Basic 1, 2, 3, 5, 6, 7 1, 2, 3, 5, 6, 7. 좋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순서들을 쭉 한번 계속 반복해서 훈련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내가 아, 살사가 이런 거구나 하는 춤의 맛을 조금 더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파트너 할 때 분명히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 아직 3개월, 6개월 이하인 분들은 꼭 오늘 영상을 한 번에서 보지 마시고 계속 반복해서 이 10가지 스텝을 완벽하게 마스터해 보세요. 그렇게 하시면 본인 춤에 대한 자신감이 올라가실 거고 내 춤이 훨씬 더 재미있고 풍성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추석 한가위 잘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